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예. 우리가 어제 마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았습니다만 이 4장 10절에서 14절까지 사도 바울과 함께 있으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인사하는 그 안부를 전하는 사람들 중에 첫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은 아리스다고입니다. 특별히 이 아리스다고에 대해서는 사도 바울은 나와 함께 갇힌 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스다고는 그 원문상 발음으로는 아리스타르쿠스라고 하는데 이 데살로니카 교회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보면은 에베소에서부터 이제 바울과 함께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에서 소란이 일어나서 바울이 이렇게 잡혔을 때에 아리스다고도 같이 이렇게 잡히죠. 그리고 또한 그 로마로 가는 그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여정에 또한 이 동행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 예루살렘에서 다시 이제 사도 바울이 잡혀서 이렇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이제 로마까지 가게 되는데, 그때에도 그 여정에 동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중간에 미라에서 데살로니카로 돌아갔다가 다시 이제 바울과 합류했다라는 견해도 있고, 그냥 로마까지 끝까지 계속 동행했다, 뭐 이런 그 견해가 나뉘옵니다만, 분명한 것은 이 아리스다고는 이제 또 결국 이 로마로까지 가는 그 바울의 여정에 동행한 사람이고, 그래서 이제 오늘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함께 갇혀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사람들 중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힘든 상황에 늘 같이 했던 그런 기록상으로 보면은 가장 함께한 사람으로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아리스다고에 대해서는 함께 갇힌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도행전의 기록만 보면은 이 그 폭동에 의해서, 에베소에서 폭동에 의해서 그 곤란을 당할 때에, 환란을 당할 때, 또 그 예루살렘이나 또 로마로 가는 여정과 또한 폭풍을 만났을 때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계속 함께한 사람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특별히 이 아리스다고에 대해서 처음으로 언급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함께 갇혔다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냐? 그래서 이 함께 갇혔다는 말은 전쟁 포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영적인 의미다라고 해석하는 견해도 있고, 또 실제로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혔다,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영적인 전쟁 가운데 실제로 함께 그러한 감옥에 갇힌 것처럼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는다라는 그런 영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러나 뭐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다른 동역자들도 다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다면 이제 아리스다고에 대해서만 그런 언급을 할 이유가 없다라고 보았을 때 이제 실제로 감옥에 함께 바울과 함께 갇혔다라는 것이 일반적인 그 해석입니다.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갇혔을 때도 이게 뭐 자발적으로 바울을 돕기 위해서 감옥에 갇힌 것이냐, 아니면은 바울이 잡힌 것처럼 또 바울과 함께 동행하다 보니까 그 로마 당국의 의심을 사서 일종의 공범과 비슷하게 그래서 같이 이렇게 투옥이 된 것이냐, 뭐 거기에 대해서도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자발적으로 사도 바울과 함께 갇힌 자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어떻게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마태복음 25장에서 누가 천국에 갈 자인가에 대해서 양과 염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양과 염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누가 핍박받는 성도와 함께 하느냐, 그 핍박받는 성도를 누가 돌보고 그 자리에 함께 하느냐, 사실 이제 그것이 중요한 기준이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아리스다고야말로 사도 바울과 함께하는, 그래서 그러한 영광의 자리에 서 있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실 이제 쉽지 않죠. 이제 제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면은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실 때에 그 예수님과 함께 갇힌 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가 버렸죠. 그래서 이게 인간적으로 봐도 이 정말 이 바울과 함께 그러한 험난한 여정에, 더군다나 뭐 그냥 여정 자체도 힘들어요. 이제 마가가 바울과 바나바의 선교 여행에 동행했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가 버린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죠. 뭐 요즘과 같지 않고 뭐 요즘에 관광하는 것과 처럼 예전에 그 여행이 그렇지 않았던 거죠. 그런 힘들다 보니까 마가는 이렇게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는데, 이 아리스다고는 사실 이 에베소의 폭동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또한 로마로 가는 그 더군다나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가는 그 모든 자리에 동행하고 있었다. 이러한 것은 이제 인간적으로도 쉽지 않지만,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면서 네가 너희들이 이렇게 한 것은 바로 나에게 한 것이다 라는 그러한 예수님의 말씀에 비춰볼 때 또한 그것은 가장 큰 영광의 자리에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요한계시록 1장의 말씀을 주일 말씀을 통해서도 살펴보았습니다만, 그 사도 요한이 이야기를 할 때에 예수의 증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환난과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는 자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제 동참한다라고 표현을 쓰는데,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받는 그 고난과 환난에도 동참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아리스다고는 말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그 동참이 어떤 것인지를 직접 가장 잘 보여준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 포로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수치처럼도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은 영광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 미국에서도 보면은 이 전쟁 포로가 되었다가 이렇게 결국은 석방되어서 돌아온 사람들의 경우에 크게 이렇게 환영을 받고 또 때로는 훈장을 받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헌신한 그런 영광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세상 나라에서도 그렇습니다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전쟁 포로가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환난을 당하고 그렇게 할 때에 그게 겉으로 보면은 환난을 당하고 또한 포로가 되는 것 같은 수치스러운 것처럼 보입니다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영광이죠. 그게 왜 얼마나 큰 영광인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지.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기 이전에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못한 일이란 말이죠. 다 사람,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다 예수님을 버리고 가버렸는데 아리스다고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죠. 이것은 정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할 때에 바로 십자가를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도, 그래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실 뿐만 아니라 승천하시고 또한 하나님 나라의 모든 그 권세와 영광을 받으시는데 동참할 자격이, 가장 큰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말 그대로 함께 갇힌 자가 되려면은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에 대한 믿음, 또 하나님 나라의 권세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자들도 보면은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그들이 그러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는 바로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았을 때에 바로 그러한 자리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완전히 이제 예수님 승천하신 후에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불과 뭐 두 달도 안 돼서 완전히 사람들이 바뀌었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던 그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증거하면서 예수님이 잡히신 것과 같이 똑같이 잡혀서 예수님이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신문 받으신 그 재판정에 바로 똑같은 자리에 그들이 섰지만, 그러나 담대하게 그들이 예수님을 우리가 너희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우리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말을 듣겠다라고 담대하게 증거하게 됩니다. 그렇게 변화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부활과 하나님 나라의 권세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아리스다고는 사실은 뭐 자기가 당하지 않아도 되는 고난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것인데 뿐만 아니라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굳이 자기가 당하지 않아도 될 그 사도 바울의 그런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고난에 특별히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에서 이제 우리가 성도의 교제와 관련해서 이제 세상에서 정말 친구를 이야기할 때 소울메이트 하면 영혼을 함께하는 친구다. 근데 이제 성도는 소울메이트를 넘어서 스피릿 메이트다. 단순히 영혼이 아니라 영혼이란 건 이제 마음을 이야기하는데 그 영혼을 넘어서 영을 영혼보다 더 가장 깊은 우리의 중심인 영을 함께하는 그러한 친구고 동료고 동역자이다 라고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같은 하나님의 영에 동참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리스도가의 예를 통해서 우리는 과연 어떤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 세상에서도 전쟁에서 그런 공을 세워서 이 무공훈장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세상에서도 그런 것들을 영광으로 여기고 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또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해야 될 이 병역의 의무도 회피하는 또 그런 부끄러운 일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일반적으로 사실 사람들은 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비난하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수치스러운 일로 생각하죠. 그게 비겁한 거죠. 그래서 그 가장 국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에는 동참하지 않으면서 그 모든 혜택을 누리고자 할 때 그게 이제 그러한 수치스러운 일이 뭐 세상에서는 그게 통할지 몰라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는 하나님 나라의 공의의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라에서는 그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마태복음 25장에서 성도들의 환난을 겪을 때에 거기에 동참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염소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심판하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제 뭐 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영광에는 내가 참여하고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은 내가 거기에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쉽게 말하면 이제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그런 놀부심보는 세상에서는 뭐 어떻게 좀 요행으로 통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통하지 않는다는 걸 사실 보여주는 것이 이제 마태복음 25장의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것들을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우리 자신에게 또 적용해야 될 교훈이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 이게 사실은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 중에 가장 큰 어떻게 보면은 영광의 명예로운 칭호죠. 예수님께 이것은 또한 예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이런 정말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동참하기를 원하느냐, 정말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예수님을 위해서 얼마나 내가 헌신하고 그 고난에 함께 참여했느냐에 달려있다. 그리고 또한 그렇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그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의 권세, 하나님 나라가 결국 승리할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으면은 우리가 그 고난에 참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믿음이 없으면은 우리가 그 고난에 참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그런 하나님 나라가 결국은 승리할 것이다. 예수님이 골로새서 1장에서 그렇게 사도 바울이 강조해서 찬양을 통해서 증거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모든 만물의 머리가 되시고 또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고 그를 통해서 모든 만물이 존재하고 모든 만물이 그 창조의 목적이 또한 예수님이다. 그리고 골로새서 3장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다. 이 믿음이 있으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이 가장 큰 영광이다 라고 여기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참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계속 자기는 감사한다, 또 기뻐한다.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기뻐하고 감사하는 것처럼 너희들도 기뻐하고 감사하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기쁨과 감사의 가장 중요한 것은 단순히 그가 감옥에 갇혀 있는 힘든 상황에서도 어떻게 더 참고 인내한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 바로 예수님 때문에 그런 모든 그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데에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리고 또한 그런 것을 떠나서라도 우리가 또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는 예수 십자가에서 그 수치와 고난을 당하셨는데 말 그대로 우리 때문에 사실은 잡히셨죠. 우리 때문에 잡히셔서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셨는데 예수님은 그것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으시고 영광으로 여기셨다는 거예요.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나의 죄와 나의 그러한 내가 당할 그 형벌 때, 죄의 형벌 때문에 죽음의 그 고통을 예수님께서 다 지고 가시는 것을, 그래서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것을, 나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것을 예수님은 기쁨과 영광으로 여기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죠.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성육신 하셨을 때도 우리가 성탄절에 늘 흔히 인용하는 말씀처럼 하늘에서는 영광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쉽게 말하면 우리의 그 고난에 동참하시는 것인데 그게 왜 영광입니까? 하늘에서 왜 그게 영광이 됩니까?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두셨을 때, 이제 십자가를 지실 때가 됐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영광 받을 때가, 하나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시고 또 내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가, 그래서 이 하나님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영광으로 여기셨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그 영광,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어떻게 동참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어떻게 그 영광에 동참할 수가 있느냐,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수치와 나의 모든 그 고난과 고통을 심지어 죽음까지 함께 하시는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나는 너희들의 친구가 되기를 원한다. 내가 너희를 친구라 한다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우리와 함께 하셨다.
그게 바로 임마누엘 되신 예수님의 그러한 영광이죠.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그러한 을 위해서 우리가 그러한 고난에 함께 참여한다면은 바로 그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가장 큰 영광과 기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기도할 때에 뭐 사실 내가 정말 주님께서 <clears throat> 기뻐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것처럼 나는 정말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기뻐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렇게 주님을 향한 마음이 되어 있는가? 아니면 내 몸을 사리면서 나는 그저 예수님 통해서 얻는 이익만 받기를 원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이 사도 바울이나 아리스도가 같은 그런 고난은 고사하고 그냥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내 자신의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기 위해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는 그 작은 순종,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라 뭐 이런 것까지도 아니고 그냥 내 자신의 일신의 영적인 건강과 영적인 유익과 또 내 자신의 하나님께 축복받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작은 신앙생활에 대한 헌서 내 자신을 드리는 것조차도 우리는 참여하기를 원하지 않는 그런 것마저도 힘들어하는 자리에 있지 않는가. 예. 우리 자신이 한번 돌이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부모가 공부를 하라 그러면 마치 무슨 부모가 공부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 부모가 해야 되는 공부를 자기가 대신하는 것처럼 그렇게 막 싫어해요. 이게 사실은 이게 이상한 마음인데, 사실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참 어렵게 느껴지는 많은 신앙적인 내용들이 진짜 내가 뭐 예수님을 위해서 뭐 선교를 하러 가고 뭐 순교를 하러 가고 뭐 아니면 뭐 교회를 위해서 무슨 내가 진짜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일인데 그냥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고 뭐 이런 일은 둘째치고 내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조차도 우리는 과연 그렇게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면서는 그런 자리에 있지 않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깨어서 이제 바로 주님의 그러한 은혜에 같이 동참하기를 원하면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